이번에 이제 신제품 들어가는 거 코스트를 다 정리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약간 항상 제가 예상하는 것보다 돈을 더 쓰는 것 같아요. 항상. 큰일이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.
네, 저 요거 스미스예요.
네, 옛날 설치네. 네.
다 두 번째 거. 오늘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일하시는 분이 상을 당하셔가지고 거기 다녀오신대요. 그래서 원래는 수요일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목요일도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라 가지고. 그 와중에 이 새우깡 왜 이렇게 맛있어요? 미쳤다 진짜. 냄새부터 장난이 아닌데 제가 원래 새우깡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약간 요렇게 좀 두꺼운데 이거 진짜 맛있네요. 일 잘한다. 일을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맛있다.
제가 어, 원래 한 오 일 전에 갔어야 되는데 사장님 일이 너무 많으시다고 그래가지고 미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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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뤄지다가 토요일에 가게 돼, 갑니다. 제가 이제 이틀 뒤에 <coughs> 미국으로 떠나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끝내야 됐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공장에 가서 음, 이제 제품들도 보고 가지고 오고 그럴 예정입니다. 하, 제가 사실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. 왜냐면 샘플은 확인은 했는데 아, 잘 되어 있을지. 당연히 잘 되어 있겠죠? 오늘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거는 오늘 차가 있어요. 제가 렌트카를 했거든요. 일주일 동안. 한국에 나, 남은 일주일은 좀 운전하고 공장도 다녀오고 뭐 드라이브도 조금 하고 볼일도 봐야 돼가지고 렌트카를 해가지고 그거를 타고 갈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하철을 안 타고 갑니다. 오늘 이거 챙기고 압축팩을 좀 많이 가지고 가고. 한국에서 운전하는 거 너무 좋아, 진짜. 그래도 공장 갈 때마다 나는 떨리는 것 같아. 항상 뭔가 잘 돼 있을까? 막 뭐 잘못하신 건 아닐까? 막 그런 생각이 아직까지 들어. 언제까지 들지 모르겠어. 평생 들겠지? 아니, 신뢰가 많이, 아니, 그러니까 신뢰라기보다 그게 아니 없어서 그런가? 그래도 이렇게 공장에 차 타고 가니까 너무 좋아. 너무 자유로워. 오빠?
너 혼잣말하는 거 아니었어?
아니야. 오빠도 한마디 해. 오빠는 두 번째 공장이지, 이번에.
약 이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공장 두 번째 가는 거지.
오빠 여기 군대 갔던 비슷한 곳이잖아.
어, 나 부대 근처지.
초코파이 한 박스 사가 어떡해.
누가 군인이 초코파이를 먹어.
건빵. 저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가봅시다. 이제 공장 사장님 선물 빼야 될 것 같은데. 나 선물.
떨려. 어? 왜 문이 안 열리지? 문이 갑자기 왜 안 열리니? 어, 문이 왜 이랬지?
안 열렸는데?
안녕하세요. 아니. 고생이 많으시. 뛰잖아요. 제가 신세계까지 갔잖아요. 이거 드리려고.
이것도 싫어해.
아, 얘도 있구나.
뭐야?
얘 하나 제가 가져갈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음, 보고 싶을 거예요, 실장님.
조심히 갔다 와.
네, 안녕히 계세요.
그때는 맛있는 거 사줄게.
아, 네, 사주세요. 저기 저 칼국수집.
아니, 아니, 그걸 말고 거기 가서 저기 저기 가면 맛있는 소고기.
그래요? 헉, 어머, 이렇게 짐이 많아? 어머나. 앞에 누가 타야 되는데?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 트렁크?
거기 문 열어봐.
없나?
트렁크에 살짝 다리 있을 텐데?
자, 이거 열어볼까? 안녕히 가세요. 오케이. 어, 갑자기 사장님 지인분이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사장님이 되게 피로했는데 한 사십 분 정도를 사장님이 그분이랑 얘기하시느라고 조금 늦어졌는데 그거 빼고는 다 잘 됐고 실수 없었고 꼼꼼히 해주셔가지고 잘 끝냈고, 어, 또 헤어지는 게 또 슬퍼가지고, 어, 신랑 온다. 오빠가 너무 오래 기다렸겠다.
저녁입니다. 오늘 너무 피곤해서 밥은 못하고 오늘은 뭐 시켰냐면 놀부 쟁반국수랑 보쌈? 아, 족발 시켰어요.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진 않고 오늘같이 노동 많이 한 날은 시켜 먹어요. 그죠, 오빠?
네.
<laughs> 아, 너무 피곤해. 갑자기 다 끝나니까. 그죠, 오빠?
음.
아, 피곤이 몰려온다. 운전을 좀 긴장하면서 계속 해가지고. 아, 따가워. 와우. 와, 윤기가. 이거랑 이거랑. 족발에는 막국수지.
약간 떡져 보이기는 하는데 <laughs> 잘 비비면 맛있어 보일 거야.
그치? 풀면, 어. 저는 그거 먹는, 좋아하는 게 좀 비슷해서.
좋아하는 게 비슷하다기보다는 둘 다 가리는 게 없지.
어, 맞아. 그냥 오빠가 절 만나고 나서 떡볶이를 정말 많이 먹은 거 빼고는, 그치?
응.
한 번도 사 먹은 적 먹은 적 없다 그랬잖아, 혼자서.
많은 남자분들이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저는 오빠 만나고 나서 치킨이랑 피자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저는 딱히 그런 걸 좋아하진 않는데, 그러니까 이벤트성으로는 먹어. 한 사 개월에 한 번은.
한나야, 피자랑 치킨을 많이 먹지 않는다는 건 신성모독이야.
신성모독이야? 치킨의 나라에서?
치맥의 나라에서 그런 말을 하다니.
치맥의 나라. <laughs> 맞아. 푸짐한 한상입니다. 오늘 오빠도 나 따라와가지고 고생 많았다. 오늘 원래 쉬어야 되는데 주말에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밥 잘해주는데 맨날 배달 음식 먹는 것만 나와서. 그래도 이번에 기저귀 가방 못 만들어서 아쉽긴 한데 다른 것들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그 돈으로.
블루미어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기저귀 가방을 만들어서 팔 때가 오겠지.
맞아. 때를 기다려야지.
지금만 타이밍이 아니야.
맞아. 내가 적자를 보면서 만들 순 없잖아, 그치? 무리해가면서. 이미 무리하고 있는데.
적자를 보면, 보면서 할 수 없는 거는 아니고
응.
현금이 뚝 떨어질 정도로 어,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면 안 되지.
음, 어, 맞아.
여기다가 투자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다른 거에 투자하는 거를 맞는지를 따져봤을 때 다른 거에 투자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지.
음, 맞아. 음, 음, 맞아, 맞아.
Gone our separate ways and never see your face to face.
맞아. 그냥 팬들이 많아지면 그때 꼭 만들면 돼.
But in my dreams, I'm always running back to you.
음.
So tell me why I'm tripping over lines drawn between you and I. I feel like such a fool. In my mind, I've tried so many times to run away and hide from my memories with you. But when I close my eyes, you're there beside me on the beach that night.
주먹을 막.
And when you say goodbye, you're still on my mind. Gotta find a way to stop thinking. Even if you don't have feelings, my heart won't let go so easily. Wishful thoughts don't change the truth. So I don't know why I'm still in love with you. Ooh.